빨리 해, 시간 없어. 오케이, 시간, 시작.
뭐야, 끝났어?
네.
뭐야, 반응도 못하네?
잘한 건데요?
그럼 나중에 나이 들어도 할 수 있어. <laughs> 나 봐, 좆도 안 움직이는데 슛 하나로 하잖아, 그냥. <laughs> 헐. 오. 서태야 존나 씨발. <laughs> 존나. <laughs> 뭐 미국이야 씨발?
형 연습 없어요.
나는 연습도 안 시키고, 씨.
뛰어. 어. 아이.
지금 발가락 두 군데 멍들었어.
나하. 뿌뿌뿌뿌뿌. <laughs>
저 진짜 호흡
오늘 엄청 많이 했더니 어제부터.
파열된 것 같아요. 진짜. 아니 근육이
어느 정도 됐을 때 나처럼 빠져야지.
햄스트링 지금. 아, 빨리 끝내.
끝내나 끝나나. <laughs>
끝날걸요.
아, 허리 아파.
와, 나는 박박 우기면서.
<laughs> 여기 아들이잖아.
형 아들도 박박 우기잖아.
<laughs>
나는 세게 자라는구나. 강하게 키워.
내가 너 그렇게 키웠어?
<laughs>
<laughs> 태아는 아들이고 헤일이는 딸. <laughs>
아, 딱 맞네.
일남 일녀. <laughs> 어! 아! <laughs>
인정해야 돼.
인정해? 안 해? 인정해? 안 해? 안 돼.
아, 재밌네. 오! 퍼스트 스텝. 빵빵 먹일 뻔했죠?
아헐. 와, 나 좀 자고 나가야 되는데. 큰일 났네. 아우씨.
형 옆에서 주무세요. 제가 카운터.
<laughs> 아니, 좀 배웠지?
어서오세요. 형, 제가 청소를 할게요. 저 진짜 청소하고 싶어요.
<laughs> 지랄하네.
알려주세요.
일 시키면 안 돼. 응?
아, 그냥 옆에서 도와주는 거.
그러면 안 되지. 남들이 뭐라 생각하냐.
네.
씨발, 동생 데리고 와가지고, 씨, 어? 일 시킨다고 그러지. <laughs>
안 맞아.
저 엄마는 도와주래요. 맨날 로켓킥. 어우.
아하. 난 예찬이가 또 안 시켜.
예찬이 지가 안 하잖아요.
<laughs> 됐다. 에헤이.
이제 기령전은 없어요.
그러니까 기령전이 100% 아니었어?
나랑 할 때만 100%야?
<laughs>
왜? 왜 이렇게 안 좋아해?
어, 진짜. 큰일 났다, 나. 어, 존나 힘들어, 지금.
<laughs> 방금 애벌레 같아.
어?
애벌레 같아.
<coughs> 아, 진짜 허리가 너무 아파. 허리에 막 쥐나는 느낌 있지.
네. 아, 그럼 진짜 뒤지는데. 아, 저 허벅지가 지금 존나 아파요.
어, 어제부터 무리하긴 했지. 씨.
야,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, 이거?
저게 링이 탄성이 있어가지고 높게 쏘면은 튕겨 올라와 그냥. 태아처럼 낮게 쏘면 그걸 타고 먹는데.
그래.
<laughs> 그래서 태아가 여기서 잘 넣는 거야.
아, 진짜 특화된.
<laughs>
사이즈. 아, 높으면.
여기서도 사이즈 하네.
네, 그래.
워킹이다! 깨비빅!
킬러블랙!
<laughs> 저도 안 되네. 에이.
아, 왜 안 들어가지?
Good shot!
형, 아빠의 마음으로 슛 쏘니까 그래.
아하. <laughs>
제3자의 마음으로 쏘. 똑같다. 기록도 똑같다. 또 풀업이다.
오, 다르게 리버스로. <laughs> 연습한다. 이사야 연습한다.
들어갈 때까지 써야겠다.
큐. 오픈. 아, 쏴.
아호.
언제 끝났지?
얘들아, 얘들아, 빨리 끝낼게. 좀만 기다려, 빨리 끝낼게.
네. 천천히 해야 돼요. <laughs> 어, 벗어. 상탈, 상탈. Good shot. <laughs> 당했어. 심리전에 당했어. 그렇지. 아, 좋아. 아, 뭐야. 어, 먹었다.
먹었어 이걸.
아, 더블, 더블.
공이 너무 웃겨.
응, 핑계, 응, 핑계. <laughs> 어후, 삐비비비.
아,
Good shot.
슛.
한 번 더. Good shot. 아유, 우리는 은퇴해야겠다, 이제. 아유.
해야 돼.
가자. 어이, 묶어야지.